입니다. 기분 좋으실지 아니면 기분이 나쁘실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주의 마무리이자 내일 다음 주부터 한 주의 또 다른 시작이니까 오늘 하루 기분 좋게 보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2014년 사복직 문제고요. 청소년 근로에 대한 부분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어봤습니다. 미성년자는 독자적으로 임금을 청구할 수 있죠. 제가 늘 앵벌이 금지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요. 미성년자가 만약에 고용이 된다. 만약에 근로계약을 체결한다. 근로계약 체결하는 경우에는 아시는 것처럼 대리 체결은 불가능하고요. 법정대리인 동의에서 직접 근로계약을 체결하게 되고요. 그 다음 임금의 청구에 있어서는 동의 없이 단독으로 청구할 수 있다는 것 미성년자의 단독 법률 행동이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되고요. 사용자는 18세 미만인 자를요. 네, 맞아요. 도덕상 또는 보건상 유해 위험한 사업에 사용하지 못합니다. 사용자는 만약에 18세 미만의 동의가 있는 경우, 그러니까 미성년자의 동의가 연소자의 18세 미만 연소자의 근로기준법상 연소자의 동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 고용노동부 장관이 만약에 인가를 해준다. 그러면 10시부터 6시까지 시간에 또는 휴일에, 야간이나 휴일에 동의하에 추가 근로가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3번은 맞는 거고요. 이거는 반드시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 연소자의 동의가 있어야 되는 것 보셔야 되고요. 4번 15세 이상 18세 미만인 연소자의 근로시간은 1일 7시간 플러스 1시간, 1주 40시간 플러스 6시간. 제가 말씀드렸죠. 성인하고 달라요. 성인은 1일 8시간이고요. 1주 40시간인데요. 플러스 12시간까지 추가 근무가 가능해요. 하루의 날짜에 지금 연장하는 시간을 딱 지정해주지 않죠. 하지만 연소자는요. 7시간에 1시간, 40시간에 6시간. 그래서 연자로 연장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맞는 선지가 됩니다. 자, 그래서 23번의 정답은 현재 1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희 23번에 대한 해설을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